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81% 하락 처리가 나오면서 38,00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한 39만 3천 주 정도 오전에 좀 나오고 있고, 어저께도 그렇고 오늘도 주가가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어저께 장막판에 한 마이너스 한 4.42% 정도까지 주가가 빠져버리면서 좀 많이 눌렸습니다. 풋옵션 행사 공시가 나오니까 이게 바로 주가를 좀 빼던데 저는 조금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면 이미 우리는 알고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이게 9월 8일 날짜에 조기 상환을 해가지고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게 366억 5천만 원이 나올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이 막상 공시가 뜨니까 갑자기 매도 물량을 출회를 했는데 이건 좀 투매 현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주가 하락폭에 대한 반영을 해놨었고, 그리고 이게 공시가 떴다라고 해서 그냥 던지는 물량들이 개인 투자자 물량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저께요. 그래가지고 장막판에 이렇게 투매를 해도 되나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신용잔고도 조금 눌렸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체킹 처리를 하고, 오늘 블로그에 보니까 HLB에서 CMC 부분에 대한 거를 또 다시 한번 좀 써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보고요. 그 다음에 차트나 수급적인 측면, 그리고 이 포지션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거를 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공시 부분 나온 겁니다. 발행일자는 2024년도 3월 8일 날짜에 발행을 시켰었는데 주당 전환가액은 55,769원이었는데, 아무튼 풋옵션 부분에 대한 거를 상장 처리를 시키지 않고 행사를 해가지고 돈으로 받아가겠다라고 이 사채꾼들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그거를 전환 처리를 시켜서 가져갔고요. 전체 사채 취득 금액은 384억 정도 되는데 취득한 사채 권면총액은 366억 5천만 원입니다. 취득일자는 9월 8일 날짜고요. 그쵸? 그래서 어저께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좀 빠졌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저게 나온 지가 지금 거의 몇 주 됐잖아요. 저희가 이걸 알고 있었던 지가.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 HLB 지금 테라퓨틱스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지금 몇 회차에 16회차인가요? HLB 테라퓨틱스? 그쵸. 이때도 여러분들 미리 이렇게 다 잡혀가지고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HLB 테라퓨틱스도 172억 원 정도 되는데 10월 1일 날짜에 누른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조금 과열돼서 투매 현상을 좀 나타낸다라고 저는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매 현상이 나타나는 물량들은 여러분들께서 저는 받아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CMC 부분에 대한 공지사항 나왔습니다. 쭉 그냥 한번 같이 볼게요. 간암신약 CRL 공개 관련 안내해가지고 최근에 항서제약과 엘레바가 FDA로부터 수령한 CRL이 공개된 이후에 리보세라닙 단독 허가는 불가라는 표현에 대한 문의가 많아 그 의미를 명확하게 설명드립니다 라고 돼 있어요.
저희 간암 신약은 리보세라닙과 칼레미주막의 병용치료제로 병용치료제 특성상 두 약물 모두 심사 요건을 충족해야 허가가 가능합니다 라고 돼 있어가지고 뭐 CMC 통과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 리보칼렙 간암 신약 임상에는 성공을 했고 CMC 실사 결과 리보세라닙 공장은 통과를 했고 현재 칼렘리주막의 CMC 관련 지적사항으로 보완서류 제출 중에 있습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리보세라닙, HLB가 담당하는 리보세라닙은 끝났고 칼렘리주막 부분에 대한 CMC 지적사항은 뭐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거냐, 말 그대로 그래 그 뭐 하루 이틀 이렇게 그 효율성에 대한 건 알겠는데 이게 3개월 아니면 6개월 뭐 길게면 1년 이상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데이터가 쌓여 있냐라는 부분에 대한 게 보완 서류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3개월 차가 완료가 되면 9월 달이고요. 그게 지금 6월부터 이걸 시작을 했거든요. 6개월 차면 12월입니다. 지금 이 두 가지만 항서제약이 갖고 하고 있거든요. 리보세라닙에는 문제가 없으나 칼레미주막 CMC에 지적한 사항이 있는 바 병용으로 임상을 진행한 것이기에 리보세라닙 단독으로 승인을 내줄 수 없을 것이라는 지극히 상식적인 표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칼레미주막 CMC 지적사항을 보완하기 위한 노력 중이고요. 최선을 뭐 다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어쨌든 간에 저희는 이런 것도 중요한데 일정이 중요합니다. 일정. 지금은. 왜 그러냐면 어쨌든 10이랑 BW랑 단기 차입금이랑 사채 부분이 올해 말부터 해가지고 연이일 줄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재심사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내년 4월 달 정도에는 상용화까지 완료가 돼서 판매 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만 된다라고 해도 저 지금 행사 처리 나오는 부분이랑 충분히 감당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고, 제가 이제 엊그저께 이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이 HLB가 뭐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거 빼놓고 지금 풋옵션 부분에 대한 행사 처리가 막 나오니까 이 CRL 부분을 공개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결국에 이제 요번에 HLB 테라피틱스도 보면 170억 가량의 지금 행사 처리가 들어갔죠. 그쵸. 그리고 HLB도 지금 어저께 이제 돈 찾아가는 날이었잖아요. 366억 5천만 원 정도의 행사 처리가 나왔는데, 사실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나올 거다라고 사채꾼들이 생각을 했으면 상장을 시켰을 겁니다. 뭐 이거는 다들 이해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라고 해서 이거를 또 부정하실 분들은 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12 물량을 그 사람들이 먼저 가져갔다라는 거, 이거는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대를 하고 저가 매수세, 그때 당시만 해도 뭐 한 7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5만원대에 이 12 물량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게 가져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아니면 4만원대에 있었다라고 해도 이 정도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충분히 넘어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12 물량을 가져갔을 텐데, 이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과 재심사에 대한 일정 부분이 오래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행사 처리를 하고 현금으로 줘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 이제 특히나가 HLB 같은 경우는 현금성 자산을 갖고 있었던 게 아시겠지만 350억 정도 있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366억 5천만 원 정도가 행사로 나와버렸기 때문에 300억 정도를 12로 발행을 하고 나머지 이제 66억 5천만 원 정도는 이제 현금성 자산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돌려준 걸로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회사가 현금성 자산을 사용한다라는 거, 그리고 12를 발행한다라는 거는 그렇게 좋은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CRL 원문을 갖다가 굳이 공개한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주주들한테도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거 알려주는 거기도 하지만 이제 곧 있으면 우리가 재심사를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풋옵션 행사하지 마, 이렇게 좀 전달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을 했고, 어쨌든 간에 지금 HLB가 그렇게 풋옵션 행사 부분이나 CRL 상황까지 내보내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땐 궁극적으로는 이 HLB랑 HLB 생명과학 부분을 나중에 합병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말 그대로 지금 진양곤 회장이 사실 HLB 생명과학 부분에 대한 경영권이 굉장히 좀 약합니다. 왜 그러냐면 HLB의 지분을 갖다가 지금 7.6%인가요? 이 정도 갖고 있고, HLB 생명과학이 HLB에서 HLB 생명과학을 갖다가 26% 지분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갖다가 간접 지배를 지금 하는 구조인데, 자칫 잘못하다가 HLB 생명과학에 대한 경영권이나 HLB에 대한 경영권 부분에 대한 게 조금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지분율이 워낙 낮거든요. 그러면 HLB하고 HLB 생명과학하고 합병 처리한다라고 하면은 진양고 회장이 HLB 생명과학에 갖고 있는 지분율과 HLB에 갖고 있는 지분율이 합쳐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 이게 16% 이상까지 올라간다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합병 부분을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회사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이유를, 아니 HLB 생명과학은 유럽 쪽에 반영이 되는 거고 HLB는 미국 쪽에 반영이 되는 건데, 이게 승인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게 나중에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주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 주주들한테 더 이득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합병 비율이 1대1일 때는 그렇죠. 근데 그 합병 비율이 1대1이 아니고 HLB 생명과학 주주분들한테 손해를 끼치게 하는 합병 비율이었기 때문에 이때 이제 주식 매수 청구권에 대한 게 400억 원을 넘어가면서 취소가 됐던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아마 승인 나오고 나서 상용화 처리 들어가는 중간 단계에서 분명히 합병 추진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좀 예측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우선은 풋옵션 부분 때문에 한 2거래 연속으로 빠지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투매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좀 저점 매수세를 가져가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왜 그러냐면 미리 여러분들 알고 있었던 거잖아요. 솔직히 저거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저 말씀을 드린 지가 벌써 한 1, 2주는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굳이 굳이 그 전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왔었는데 어저께 전환 처리를 시킨다라고 하고 여기 보시면 이 조기 상환 처리를 진행한다라고 공시가 나오니까 이걸 던졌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저거를 이 새로 나온 것처럼 던진다라는 거. 그러면은 그 전에는 이거 왜 주가 반응을 이렇게 시켰는데요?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이제 수급적인 측면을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우선은 어저께 투매로 해서 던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9시부터 해서 쭉 밀어쳤었고 3시, 4시, 5, 6, 7시까지 해가지고 이평선을 지켰는데 오늘 또다시 9시부터 해서 조금 더 던졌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평선의 하단 구간에서부터 오름 추세로 좀 가져가다가 어저께부터 또다시 좀 누르는데, 제가 볼 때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때려버리면 여기가 지금 최하단권에서 반등선을 만들었던 구간이거든요. 여기도 동일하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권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좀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어쨌든 간에 최하단권은 뚫으면서까지 밑으로 내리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기서도 보시면 지금 어디 정도까지 올리려고 했었냐면 여기 CRL 보완 요구 처리 나왔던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도 재심사 부분에 대한 CRL 보완 요구 처리 나왔던 구간이고, 지금 그 구간으로 복귀 처리를 하고 있었던 와중에 이 행사 부분 때문에 좀 빠졌기 때문에 이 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OBV 수치 버텼어요. 근데 그럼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12만 2천원에서부터 9만 2천원 사이에 있는 물량이 여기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고요. 그쵸? 신용잔고 부분이 빠졌어요. 그럼 기관 수급이 매도를 했냐라는 걸 봐야 될 건데, 기관 수급이 매도를 했죠, 여러분들. 그러면 외국인들이 이제 매도를 하기 때문에 기관들이 매도를 할까? 이거를 봐야 돼요. 그러면 외국인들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매도를 바이오 섹터를 안 칠 거예요, 이제. 왜? 어저께도 보니까 금리 인하 시기에 왔다라고 해가지고 바이오 섹터를 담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셀루메드 같은 기업들을 상한가를 치게 해버려요. 여기 보시면 그쵸, 셀루메드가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제가 봤었을 때 기관들은 어차피 외국인 따라잡기 투자를 해야 되고, 오늘 보니까 지주사들도 올라가더라고요. 상법 개정 문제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은데 상법 개정 3차가 시행된다라고 하니까 지주사들을 다시 한번 또 올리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저희는 HLB가 지금 주가가 최하방권에 왔다라는 걸 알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매도가를 때려가지고 신용잔고가 눌렸다라는 것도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외국인 수급은 순환매 장세가 돌고 있고, 그리고 옵션 포지션을 봤었을 때 롱 포지션에 대한 계약건이 지금 18,000 계약건은 충분히 넘어가고, 숏 포지션에 대한 계약건이 2,100 계약건밖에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거를 롱 폼으로 올려야 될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한 얘기가 진행되면서 오늘 또 특히나가 세게 반등을 못 시켰던 게 내면화의 날입니다. 내면화의 날을 앞두고 나서 증시를 갖다가 세게 변동성을 일으키면서 위로 올리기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렇고, 또 상법 개정 부분에 대한 것 때문에 지주사 쪽으로 좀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외국인 포지션이 매도세로 좀 전환 처리가 나온 것 같은데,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때 여러분들 절대 신용잔고가 안 털렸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가 지금 현재 고객 예탁자금이 그래도 한 67조 원, 그리고 융자잔고가 한 23조 원까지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버티면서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서 최하단권 찍고 나서 이 정도 올렸고, 어저께 조금 눌리는가 싶었는데 오늘 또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는 우상향적인 포지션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투매 현상에 의한 매수 타점을 좀 잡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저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게 전환 처리, 그러니까 저 행사 부분에 대한 게 현금 찾아가는 공시가 나오고 나서 던지는 걸 보면서 조금 한탄을 했습니다. 아니 이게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꼭 말을 하려고 했던 게, 이건 잡아라. 진짜 이건 잡아야 됩니다. 진짜 이거 진짜 단기적인 모멘텀으로도 확 해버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HLB가 최근에 IR 처리가 계속 나오잖아요. 지금 뉴스가 이렇게 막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FDA 해가지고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이것도 지금 보면은 9월 8일 날짜 어저께 나온 거고요. 이것도 9월 8일 날짜 어저께 나온 거고, 이것 같은 경우는 9월 수정 9월 9일 날짜 이거 어저께 나온 거고요. 그쵸? 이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렇게 IR 처리를 이렇게 진행하면서 블로그까지 이렇게 내보내는 이유는요, 저는 진짜 또 분명히 맞다라고 봐요. 풋옵션 부분에 대한 게 계속 HLB 테라퓨틱스도 나오고 HLB도 나오니까 이 HLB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HLB 본사 같은 경우에는 12 처리를 했다는 것 자체부터가 어쨌든 미래에 갚아야 될 돈을 더 늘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는 걸 갖다가 하는 것 같은 느낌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 곧 있으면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일 거다라고, 그러니까 연내 승인 들어갈 거라고, 연내 심사 들어갈 거라고 계속적으로 얘들이 IR 처리를 하는 게 결국에는 이 부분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결국에는 HLB 그룹 자체도 주주들하고 똑같은 마음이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주가의 하락폭은 굉장히 제한적일 거고, 단기적인 IR 처리라도 해가지고 올릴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는 OBV 수치가 빠지지 않고 신용잔고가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뭐 지금 장대양봉 형태를 펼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신용잔고가 많이 눌렸기 때문에. 하지만 올려쳤을 때 92,000원에 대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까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포지션을 똑같이 가져가면서 50%의 물량을 여기에서 매도를 할 거고요. 여기서는 매수 타점을 강력하게 잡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76,000원까지 이 박스권 구간을 움직였다가 여기하고 똑같은 포지션이죠. C1이 나올지 C2가 나올지 아직 예측치가 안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보니까 저 지속 가능한지에 대한 테스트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보안 부분은 C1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합니다. 이게 HLB 말고 그동안에 임상을 진행했었을 때 그 신약 부분에 대한 게 CMC 부분이 똑같이 위생적으로나 그리고 그 봉투 뒤에 지금 글이 안 적혀져 있어요. 어떤 성분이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정확하게 안 적혀져 있어서 그 부분도 CMC가 나왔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대부분 C1으로 해가지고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어차피 서류 검토만 해도 끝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도 C1으로 가능한 거기 때문에 C1, C2 나오기 전에 하단권에서 매수, 여기는 매도입니다. 그런 다음에 승인 나온다라고 하면 위로 올려쳐가지고 valuation 1조 원에 8,500억 원의 매출과 영업이익, PER은 30배까지 가져가는 걸로 해서 들어갈 거고요. 지금 여기는 만약에 재심사 CRL 보완요구 처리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지금 한 4,700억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전환사채 부분에 대한 거나 CB나 BW나 단기차입금이나 그리고 사채 부분이 한 4,700억 정도가 도합 합하면 이 정도 되고, HLB는 한 1,050억 정도 돼요. 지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게 주가에 반영될 거기 때문에 최하단권 내려갔었을 때 평단가 내리는 이런 투자 포지션으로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이 이렇게 주가가 특히나 떨어질 때 어떤 부분을 보고 내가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이 기업에 대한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가 25일 날짜 전후로 해가지고 반드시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한화오션이 오늘도 지금 블록딜 부분 때문에 좀 빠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 필리조선소 측에서 나올 수주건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블록딜 1.4조 원 갖다가 뭐 하락폭이 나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거 제가 다 대응해 드릴 거고요. 매수가 73,900원 구간, 총 비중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6일에서 10일 동안 보유를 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가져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어쨌든 HLB가 계속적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주주간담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3개월이랑 6개월, 제가 볼 때는 9월달에 들어갈 가능성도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 재심사. 이게 어쨌든 FDA 측에서 말했던 거는 여기 보시면 최소 3개월 이상의 안정적 데이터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FDA는 3개월을 얘기를 했는데 항서제약에서 완전하게 승인 처리를 받겠다라고 하면서 6개월 데이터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3개월 데이터를 통해서 재심사가 먼저 들어가고 중간 과정에서 보완 서류로 6개월 데이터를 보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9월달 재심사에 대한 일정도 좀 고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재심사 들어갔다라고 하면 우선은 수급 처리 들어오면서 올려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대응 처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HLB는 딱 오늘 이 정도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